도움이 필요하대. 맹금 좀 줘. 아, 맞았네. 아유, 이거에 맞네요. 아이고, 아, 까비 빨라가지고. 그래도 돌아가는 타자기. 아, 쟤한테 맹금이를 왜 줘? 맞다, 맞다, 맞다. 얜 뭐야? 여기서 뭐해? 해독해. 해! 아, 말을 안 들어, 이씨. 어그는 내가 끌고 있는데. 완전히 그냥 머저리들의 싸움이구만. 문 열렸어? 확인이요. 오케이. 띠용. <laughs> 확인이요. 잘 봤습니다. 아휴, 네, 잘 봤습니다.
그치, 양심이 있으면은, 염치라는 게 있으면은 구출해달라는 소리 하면은 양아치죠. 말 같지도 않은 거지. 너무하는 거 아니요? 백만 원 찍으시면 이벤트 함 여시는 건 무슨 이벤트? 아, 내가 투자해가지고 내가 벌었는데 이벤트를 해달라? 어, 괜찮네. 어? 어, 굉장히 산뜻한 아이디어네요. 세상에 그런 이벤트가 다 있어? <laughs> 내가 시간 투자하고 내가 마음 졸여가며 이번 달 배고파서 시작한, 어? 있는 돈 없는 돈 싹싹 긁어 모아서 십만 원 넣었더니 <laughs> 참나. 아하, 그런 일이 안타깝습니다. 자, 이제 낙지 오네요. 이제 이런 코스 좋아하는데 낙지가 장풍 쏘는 거요. 안 쏘면 말고요. 이런 것도 좋아하죠. 확인했고요. <laughs> 알면서 그럼 왜 맞아주냐? 몰라. 오케이. 평타 나올 걸 예상했기 때문에 다시 뒤로 가고. 그렇죠. 섀도우 복싱 잘 봤습니다. 이제 여기서 내려줘야 돼요. 이렇게 되면은 장풍 생기자마자 또 쏠라고 그러겠지. 이런 식으로 평타를 빼먹어 주시면은 시간을 더 끌죠. 쉽죠? 간단하죠? 자, 이제 저, 저 장풍 저게 관건인데 저쪽으로 가면은 난 이쪽으로 가고, 팔레트 넘어가면은 그냥 장풍 맞는 겁니다. 라고 말했는데 코스가 안 맞아. 그러면 달려주고. 쉽죠? 간단하죠? 저렇게 벽 뒤에서 날먹으로 쏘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, 그냥 거저먹겠다는 저 마인드가 너무 양아치스럽지 아니한가. 여기서 넘어가는 척하면 그렇죠. 이제 또 장풍을 쏠 텐데 피할 벽이 없잖아요. 네, 잘 봤습니다. 가자! 문 열어라. 아, 내리고 시작해야 돼요. 오케이. 장풍이 통과를 못하게끔. 저 바보같이 하네. 이렇게 되면은 장풍 계속 못 쏴요, 저 친구는. 쏘네요. 확인. 야, 이건 제가 잘 쐈네. 잘 봤습니다. 근데 지금 스프레이 뿌릴 일이 없죠. 그쵸? 애들은 문 열고 나갔는데 지가 뭘 잘했다고 스프레이를 뿌려요? <laughs> 얼탱이가 없네. 어? 이거 바로 브금 틀어야겠다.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바람이 날리는 쓸쓸한 경기장.
지는 미래 영웅들 겁이 나지만 피할 수 없는 사나이들의 승부. 힘껏 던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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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라 달려라 불꽃처럼 휘몰아쳐라 아이언 이거. 어, 이거 맞았네. 빰 빰 빰 빰 빰. 덫을 깔아버렸죠? 빰빰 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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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아, 나 맹금이 썼는데. 까비. 도망가요. 휘몰아쳐라 아이언 이거. 바바바바바바 두루두두 두루. 우와! 뚜뚜뚜뚜뚜루루루. 오케이. 바라바 바라바바 바라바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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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바바바바바. 오케이. 빠빰빰빠. 사람을 잘못 골랐지. 되겠니? 그딴 거 너나 많이 맞으시고요. 하우! 되겠냐고. 정신 못 차리네. 수고하세요. 뭐야? 아, 손절이야? 이제 와서 타자기 두 개 남았는데. 틀어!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부숴! 달리는 경기자. 덫을 밟어 그냥 밟어. 심심하니까 그냥 밟어. 그냥 밟아버려. 엄마야. 엄마야. 안 온다 안 온다. 오케이. 던져라 던져라. 달려라 달려라. 심심하니까 그냥 밟어. 다 밟아버려. 아이언 이거.
대박. 야, 틀어! 따딴딴딴따. 지금은 에이! 쓸쓸한 경기장. 카뱅으로 결제 불가능한가요? 뭐 제가 그런 것까지 모르겠는데 좀 어렵다 싶으시면은 너무 억지로 매달리지 마시고 그냥 방송 시청을 하시는 건 어떨까요? 마음만이라도 충분히 감사히 받겠습니다. 괜히 방송도 놓치고 어? 그거 되지도 않는 거 붙잡고 있으면은 슬금슬금 스트레스 꾸역꾸역 올라오거든. 차라리 그럴 바에는 저도 받은 셈 칠 테니까 그냥 영상, 방송 편안히 시청하는 건 어떨까요? 조각가네요. 저도 마음으로 십만 원을 후원하겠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김현진 매니저님. 마음으로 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마워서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. 마음으로 십만 원, 그쵸? 현물로 현금 십만 원 말고 마음으로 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. 너무 과분한 그 마음에 마음으로 십만 원 감사합니다. 대단하신 분이요. 어쩜 마음으로 십만 원이라니. 아이고, 감사해라. 그냥 너무 고맙다. 은인이다, 은인. 어? 아주 생명의 은인이요. 아주 그냥 내 인생의 구원자 당신은. 내가 부자야, 내가. 어? 뭐 삼성 회장이 부자야? 아니야. 그분들은 저런 걸 못 받아봤을 거야. 뭐 이재용 님이 마음으로 십만 원 받아봤겠습니까? 그분들은 지갑 열었다 하면은 백만 원짜리 수표 있을 텐데 그런 거 알겠어? 모르지. 쥐뿔도 모르지. 내가 부자다. 어? 내가 부자야. 마음으로 십만 원 후원받은 내가 부자다. 어이구, 나의 마음 지갑이 아주 두둑하네요.